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책자는 일본에서 출간된 장수지옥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어, 제목에서 말한 바와 같이 좀 우리가 생각하기 거북한 그리고 굉장히 낯선 주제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게 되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하기로 한 배경은 최근에 우리 사회는 어, 대중장수시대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백 세를 바라보는 삶을 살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준비 안 된 오랜 삶이 과연 이게 축복인지 재앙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논란이 많습니다. 특히 예, 우리나라처럼 평균 수명은 늘어가고 있는데 건강 수명은 늘지 않으면서 노후의 질병으로 인해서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내지는 어, 침대에서 오랜 삶을 사는 것이 과연 이게 축복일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이웃나라 일본의 사례를 통해서 과연 이웃나라 일본이 왜 장수지옥이라고 저자가 썼고 또 이게 현재 어떤 현실인지 이걸 통해서 반면교사를 통해서 우리의 노후를 대비하는 그런 새로운 어떤 시각을 바라보기 위해서 이 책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자를 소개하면 저자는 뉴욕 시립대학원에서 카운셀러인 석사를 수여하였고 현재 엔피오 법인인 에스에스에스 대표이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엔피오 법인은 주로 혼자 사는 노후를 보내는 여성들을 주로 응원하는 단체로 어, 저자는 많은 어, 혼자 사는 여성 노인들을 상대하면서 그들이 죽음을 어떻게 맞이하고 있고 그들의 삶이 과연 독신 여성의 삶과 고독사가 어떤 것을 영향을 미치는지 꾸준히 연구한 것을 이 책에 녹여내고 있습니다. 관심 분야로는 독신 여성의 삶과 고독사가 있고 저서로는 여자가 집을 살 때, 혼자인 노후는 두렵지 않다, 혼자인 노후, 그래서 주로 독신 여성의 문제를 다루는 대표적인 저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자는 마스바라 준코이고 이 책은 동아 엠비에서 이천십구 년에 출간된 책이기도 합니다. 먼저 이 책은 크게 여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장에서는 오래 사는 게 두렵다, 제이 장 르뽀 장수지옥의 현장에서, 제삼 장 우리들의 마지막은 어떻게 될까, 제사 장 안락사는 안 되나요, 제오 장 좋은 죽음을 위하여, 제육 장 어떻게 죽을지는 스스로 정하자. 그래서 주로 우리가 유교사회의 대표적인 오랜 조선시대를 거쳤던 우리나라에서는 죽음을 되게 멀리하고 터부시하는 반면에 선진국에서는 죽음은 삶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웃나라 일본도 우리와 비슷하게 죽음을 굉장히 멀리하고 터부시하는 문화인데 저자는 이 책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죽음이란 문제를, 어, 가깝게 삶의 마무리를, 어, 삶의 일상이라는 것을 그대로 드러내고, 특히 우리가 무조건 연명치료하는 것이 과연 좋은지, 아니면 네덜란드나 이런, 어, 일부 선진국과 같은 안락사나 이런 것들을 해서, 어, 죽음의 질을 높이는 것이 어떨지, 이런 것들에, 에, 세상에 던지는 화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일 장에서 오래 사는 게 두렵다면서, 어, 세계 최고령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우리가 세계 최고령자면은, 어, 기네스북에 오른 세계 최고령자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프랑스의 장깔망이라는 분입니다. 이분은, 어, 천팔백칠십오 년도 이월 달에 태어나서, 어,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사일 날 사망하신 거죠. 그래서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모든 걸 다 보고 뭐 달 착륙 이런 것도 보고 사망을 해서 백이십이 세 육 개월간을 사셨던 현재 기네스북에 오른 공식 최고령 노인입니다. 자, 그래서 이 프랑스의 장깔망 이후에 지금까지 현존하는 세계 최고령자는 바로 이웃나라 일본에 있는, 어, 다, 다나카 아, 가네 할머니입니다. 아, 현재 지금 백구십, 백십구 세로, 어, 올해, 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날, 아, 이분이, 어, 생일이신데 천구백삼 년생이십니다. 그래서 올해 백십구 세 생일을 맞이하셨다는 제가 기사를 얼마 전에 본 일이 있습니다. 자, 이 분들은, 어, 실질적으로 치매도 없고, 어, 자기 발로 걸었으며 항상 식사를 하고 즐겁게 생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고령자로 이렇게 건강하게 사시는 것은 굉장히 축복이 되지만, 아마 대다수의 사람들은 우리가 뭐 팔십 세, 구십 세 사망한더라도 보통 십여 년 이상, 어, 뭐 침대에 누워 있거나 아니면 와병 생활을 하거나 이런 상태에서 사망을 하기 때문에 많은, 어, 저자가 만나본 사람들에 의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백 세 시대에 돌입했지만 실제로 나는 오래 살고 싶지 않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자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책을 썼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웃나라 일본의 백 세 이상, 어, 지금 생존자는 몇 명인지 한번 통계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웃나라 일본의 백 세 이상 고령자는, 어, 지금 공식으로 보면 한 육만 육천 명 정도가 됩니다. 이천십육 년 통계이기 때문에 좀 바뀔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현재 어느 정도 되느냐? 우리나라는 약 삼천사백팔십 명, 삼천오백 명이니까, 어, 일본의 약 한 이십분의 일 수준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데 우리나라 현재 지금 우리나라도 빠르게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구십 세 이상 생존자는 훨씬 많은 숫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도 이제 한 십여 년이 지나면 우리도 이제 백 세 이상 생존자가 몇만 명이 나오는 그런 우리도 이제 고령화 사회를 완전히 이제 백 세 시대를 정말로 접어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자가 이 책을 쓰게 된 동기가 이렇게 오래 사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 바로 내가 오래 살면 어떡하지, 이렇게 오래 사는 것을 부러워하는 사람보다는 내가 어, 돈 없이 아니면 질병에 걸려서 오래 살면 어떡하지 하는 이런 장수지옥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 실질적으로 어, 본인이 아까 아, 주재하는 에스에스 네트워크 엔피오 법인에서 어, 이천십오 년도에 에, 당신은 오래 살고 싶나요? 이런 주제를 가지고 고령자를 대상으로 해서 어, 이 사람들의 의식을 한번 조사해 보게 됩니다. 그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이시디 주요 국가 평균 수명을 보면은 일본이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평균 수명이 높은 나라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일본은 남녀 평균 지금 팔십사 점 칠 세, 약 팔십오 세가 됩니다. 그리고 한국은, 어, 우리나라는 지금 팔십삼 점 삼 세, 그래서 여자는 팔십육 점 삼 세, 남자는 팔십 점 삼 세에서 팔십삼 점 삼 세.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오이시디 평균보다 높고, 뭐 선진국이라는 미국, 독일, 프랑스보다도 우리나라가 지금 평균 수명이 높아서 곧 이제 우리도 이제 평균 수명 거의 구십 세 시대가 이제, 어, 앞으로 미래에 곧 도달할, 그야말로 백 세 시대에 가게 되는데, 과연 이게 우리가 이렇게 준비 없이 오래 사는 것이 바로 우리가 장수 천국이 될지 장수 지옥이 될지 이웃나라 사례를 통해서 한번, 어, 다시 한번 반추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 저자 마스바라 준코 그 대표께서 실제로, 어, 자기가, 어, 상담하고 있는 자기 엔피오 법인에서 하고 있는 독신 여성, 시니어 여성 육십사 명을 대상으로 해서 당신은 오래 살고 싶나요? 해서 이천십오 년도에 조사를 해보니까, 어, 삼십칠 명이 오래 살고 싶지 않다. 약 열 명 중 여섯 명이 오래 살고 싶지 않다. 그리고, 어, 오래 살고 싶다는 사람은, 어, 육십사 명 중에 아홉 명, 십삼 점 육 퍼센트이고, 그리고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이십칠 점 삼 퍼센트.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하면 사람은 굉장히 오래 살고 싶어 할 것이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통념이었고 당연한 상식이었는데, 막상 조사를 해보니까, 아, 물론 이게 모든 그, 그 고령자의 모든 생각이라고 대변할 수 없겠지만 굉장히 놀라운 결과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오래 살고 싶지 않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 열 명 중 약 여섯 명 정도, 어, 그 정도의 비율을 가지고 있더라. 이런 통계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 세부적인 내용을 더 살펴보면, 자, 그럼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그러면 오래 살고 싶지 않다고 하는데 몇 살에 죽고 싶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실질적으로, 어, 많은 사람들이 대개 팔십에서 팔십오 세 정도에 에, 사망하게, 살, 이때까지 이 정도 살겠다는 게 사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팔십육 세에서, 어, 구십 세 정도까지 살겠다는 분이 약 십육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구십 세 이전에 나는 아, 사망했으면 좋겠다는 사람들이 아, 굉장히 많더라는 거죠. 심지어 팔십 세 미만에까지만 나는 살고 싶다는 분도 약 십팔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구십 세 이상, 구십오 세 이상 이렇게 살겠다고 하시는 분은 거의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적정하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평균 수명 정도, 그 정도만 한 팔십오 세 전후 이렇게 살고 싶지, 뭐 구십 세, 구십오 세, 백 세까지 오래오래 살겠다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통계에서 우리가 알 수 있었죠. 자, 그러면, 어, 사람들이 오래 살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어, 이, 어, 조사를 통해서, 어, 독, 이제 저자는 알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 그 이유를 파악해 보니까 실제로 어, 우리가 육십오 세 전후가 되면은 굉장히 치매율이 굉장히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육십오 세 때는 열 명 중 한 명이라면, 어, 보통 나이가 십, 열, 열 살씩 증가할 때마다 치매 발병 비율이 두 배에서 세 배씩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웃나라 일본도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에 약 육백만 정도의 환자가, 어, 이천삼십 년에는 팔백삼십만 명으로, 그래서 기하급수적으로 치매 환자가 늘어나게 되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도 살펴보게 되면 우리나라도 현재 지금 한 팔십팔만 명 정도인 치매 환자가 앞으로, 어, 한 십 년 정도에는 백삼십팔 년 정도는 백삼십칠만 명, 심지어 한 뭐 이천오십 년이 되면은 삼백만 명 정도로, 그래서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치매 환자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치매 환자가 늘어난다는 얘기는 그만큼 치매로 인해서 노인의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되고, 또한 치매로 인한 행방불명자가 많이 되면서 노후에 급격히 가족이 와해가 되고 삶이 붕괴가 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더라도 우리가 오래 사는 것이 두렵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장에서는 르뽀 장수지옥의 현장에서 실제로, 어, 왜 이렇게 사람들이 장수지옥을 경험하는지 이 사람들이 직접, 어, 이 저자가 경험했던 사례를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어, 환자가, 어, 스스로, 어, 이렇게 음식을 섭취하지 못하게 되면은 이렇게 위루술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아마, 어, 여러분 가족 중에서도 위루술 하신 경우가 있을 겁니다. 입으로 소화를 못하면 이렇게 위루술을 통해서, 어, 이렇게 영양물을 공급하거나 아니면 어, 비위관이라고 해서 코로 이렇게 수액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이죠. 물론 어, 일시적인 내가 어, 질병에 대해서 저작 기능이 떨어져서 하는 경우는 이게 당연한 결과지만, 만약에 고령으로 더 이상 자기 스스로 할 수 없는 그, 그 취식을 할 수 없을 때 이런 기능을 통해서 삶을 연명하는 것이 과연 저자는 올바른 삶인가, 이런 것을 질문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자가 어, 이런 사례, 우리 이런 사례 뭐 응급실이나 아니면 중환자실 하면 굉장히 고령 환자들 이런 상태에 누워 있는 분들 많죠. 그래서 저자는 이걸 보면서 과연 이렇게 우리가 연명치료하는 것이 우리가 올바른 현상인가 이렇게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저자는 마치 뭉크의 절규에 나오는 그런 모습으로 노인들이 누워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무조건적인 연명치료를 권하는 사회에 대해서 경종을 울려야 된다. 특히 저자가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사례들인데 백일 세 노인에게 연명치료를 권하는 의사. 그래서 과연 의사는 그것이 그 환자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병원을 위한 것인지 오로지 돈만 바라보는 비즈니스 차원이 아닌가. 아마 이것은 우리나라 의료계에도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자식들 입장에서는 자기의 부모님이 조금이라도 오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연명치료를 하지만 과연 그 누워있는 환자의 삶의 질을 생각해 봐야 된다. 그런 측면에서 어, 연명치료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저자는 회의적인 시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연명치료라는 것은 어, 스스로 이렇게 어, 이제 생존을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환자를 위해서 여덟 가지 방법으로 어, 이렇게 삶을 연장하는 거죠. 심폐소생한다든지 혈액투석, 인공호흡기를 단다든지 강력한 항생제를 투여하는 것은 적극적인 연명치료가 될 것이고, 어, 소극적인 연명치료로는 예를 들어 수분을 보급한다든지 인위적 영양 공급을 한다든지 기관절개술을 한다든지 뭐 수혈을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어, 실질적으로 소극적 연명치료지만 어, 이제 어, 지금 실제로 선진국도 네덜란드 같은 어, 뭐 선진국이, 제가 말하는 선진국이라는 것은 경제 선진국이 아니라 죽음에 대한 선진국이죠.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적으로 이렇게 적극적 연명치료 이런 것들을 대개 환자들이 거부하고 가족들도 동의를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연명치료가 과연 좋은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된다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 어, 연명치료법이 어, 통과가 되면서 웰다잉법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통과되면서 이제 환자의 의사에 따라서 연명치료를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 있는 이런 길이 열렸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이 앞으로 사회적 합의를 얻는 데는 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국가별 안락사 허용 현황을 보면은 실제로 어, 지금 주로 유럽 국가들이 많이 안락사가 허용되고 있죠. 대표적인 나라가 안락사에는 우리가 소극적 안락사, 아, 우리가 어, 조력자살, 적극적 안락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락사라는 것은 더 이상 희망이 없는 환자를 본인의 희망에 따라서 어, 고통이 적은 인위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소극적 안락사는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어, 우리가 아무래도 어, 조금은 의식이 없는 환자에게 영양 공급을 중단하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물을 안 주고, 물만 주고, 예를 들어서 영양 공급을 중단하고 서서히 죽음에 이르게 하는 건데, 모든 안락사를 어, 도입하는 국가들이 소극적 안락사는 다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표적인 게 이제 적극적 안락사죠. 적극적 안락사라는 것은 우리가 환자 본인의 자살, 자발적 의사에 근거하여 스스로 약물을 어, 이용해서 죽음에 이르도록 환자 스스로 자기가 이제 어, 주사를 놔서 자기를 사망토록 하는 건데, 대표적인 나라가 지금 어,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지금 적극적 안락사까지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게 좋은지는 알 수 없으나 저는 어, 아무튼 이런 부분도 이제는 우리가 어, 같이 사회적으로 노력해서 어, 환자들의 어떤 죽음의 질 이런 문제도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 이웃나라 일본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들어서 어, 이게 질병에 걸리게 되면 주로 지금까지 요양병원, 요양원에서 이렇게 케어하던 것들을 지역 포괄 케어 시스템이라는 것을 도입하면서 이제 어, 내가, 내가 사는 동네에서 살면서 어, 케어도 받고 또 의료 서비스도 받고 그리고 케어 매니저를 통해서 생활보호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사는 곳에서 어, 케어를 받겠다는 것으로 현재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과도기다 보니까 아직까지 노인들이 어, 장수 사각지대에 있어서 제대로 케어를 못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일본의 요양시설의 종류를 보면은 어, 주로 이제 재활 목적으로 하는 요양시설이 있고, 돌봄 목적으로 하는 게 있고, 주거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주로 재활 목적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어, 시작은 이제 요양병원이 돼 있고, 돌봄 목적은 요양원이 돼 있고, 주거 목적은 실버타운이 되겠죠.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로 어, 주로 이제 어, 그런 시설들이 보면은 재활 목적은 어, 보통 삼 개월 만료가 되면은 이렇게 다시 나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럼 새로운 곳으로 시설을 옮기다 보니까 노인들이 계속 이렇게 뺑뺑이로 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돌봄 목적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어, 요양 등급을 삼 등급 이상 판정을 받아서 와야 다 그 입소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입소가 어렵고 비용은 적지만 적으로 다 선택받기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또 주거 목적, 실버타운 같은 경우는 유료 노인홈 같은 경우는 비용이 비싸다 보니까 아, 노인들이 이제 삶의 질이 떨어지신 분들은 daycare house라든지 이렇게 질이 떨어지는 쪽으로 가게 되더라. 그래서 여러 가지 사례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회전목마처럼 노인들이 뺑뺑이 도는, 그야말로 어, 전전긍긍해서 새로운 요양시설로 가고 또 거기서 쫓겨나고 다른 곳으로 가서 삶의 질이 떨어지는 걸 보면서 과연 병들어서 오래 사는 것이 정말로 이게 좋은 것인지, 이게 장수지옥이 아닐까 하는 쪽에서 어, 저자가 이제 이런 내용들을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제삼 장에서는 우리들의 마지막 어떻게 될까 하면서 어, 독거노인과 고령자의 사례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육십오 세 이상 독거노인 수 추이를 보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약 한 이천이십 년에 지금 한 뭐 칠백만 명이 넘어갈 만큼 기하급수적으로 들어가고 있죠. 그 다음에 어, 고령자 가구도 보면은 지금 이천이십 년에 뭐 약 한 우리나라를 보면은 우리나라도 이제 한 백육십육만 가구 정도 될 만큼 빠르게 어, 일 인 가구 중에서 고령자 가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습니다. 자, 이웃나라 일본은 이걸 통해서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다. 무연사회라고 해서 어, 일본에서 어, 무연사회라서 아무도 이 사람이 사망한 것을 알 수 없는 그런 무연사가 일 년에 한 삼만 이천 명, 어, 심지어는 뭐 삼만 육천 명 정도 발생하게 되고, 또, 어, 장례 없이 곧바로, 어, 우리가 이제, 어, 바로 그냥 예, 화장하고 나오는 경우가 삼십 퍼센트가 넘고, 그리고 평생 미혼율이라서 일본의 이천삼십 년에는 남성의 약 열 명 중에 세 명이 결혼을 안 할 것이고, 여성 중에 열 명이 두 명이 안 할 것이다. 결국 이렇게 미혼자들이 많다는 얘기는, 미혼자들이 많다는 얘기는 그만큼 독거노인, 앞으로 혼자 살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죠. 자, 그럼 우리나라 미래는 어떻냐? 우리나라도 현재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은 미혼율이 남성 열 명 중 세 명, 여성 열 명 중 두 명이 될 만큼 우리도 이제 곧 앞으로 십 년 정도가 되면은 우리의 미래 모습이 이렇게 무연사가 많아지는 이런, 어, 우리들의 모습과 비슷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저자는 우리는 이렇게 무연사를 굉장히 두려워하는데, 오히려 저자는 고독사가 이상적인 죽음이라고 이 책에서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두 분의 사례를 소개를 하고 있는데, 어, 가지미 씨라는 분인데 육십오 세인데 이제 미혼이었죠. 그래서 육십 세 정년퇴직해서 독신으로 살고 있었는데, 어, 본인이 사는 그, 어, 그 빌라에서 뇌출혈로 사망을 했습니다. 뇌출혈로 사망했는데 여동생이 이제 설이 돼도 연락이 안 되니까 일주일 뒤에 발견했는데, 어, 저자는 이제 이런 사례를 오히려 이분은 축복받았다. 왜 그러냐? 만약에 어, 일주일 전에 발견됐다면 분명히 병원으로 옮겼을 거고, 거기서 심폐소생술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해서, 어, 굉장히 힘든 삶을 살다가 죽었을 건데, 오히려 차라리, 어, 갑작스럽게 사망했기 때문에 이분은 외롭게는 죽었지만 고통스럽게 없이 죽었기 때문에 죽음의 질이 굉장히 오히려 좋아졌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사례를 보면은 유리꽃이라는 분인데, 이분도 육십오 세인데, 어, 미혼이고 아파트에서 살았습니다. 근데 이분은, 어, 신문과 형광등이 계속 켜져 있고 신문이 쌓이는 걸 보고 주민들이 신고했는데 보니까 이미 사망을 했더라. 그래서, 어, 한 일주일 뒤에 사망을 했지만 이렇게 본인은 어, 갑작스럽게 사망을 했지만 아마 죽음의 고통 없이 이렇게 갔을 거기 때문에 나쁜 죽음은 아니다, 이런 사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본인들의 사망 장소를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일본인들의 사망의 열 명 중 여덟 명은 병원에서 사망하더라. 그러니까 자택에서 사망 비율이 급격히 적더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떠냐? 우리나라도 보면은 지금 실제로 병원에서 사망하는 비율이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집에서 사망하는 비율이 이렇게 어, 불과 한 이십여 년 사이에 급격히 떨어지더라는 거죠. 이웃나라 일본이나 우리나 이제 죽음 하면은 이제 어, 집에서 편안히 가족과 임종을 맞이하는 것이라 병원에 어, 차가운 영안실에서 우리가 이제 어, 삶을 마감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죽음이 어, 뒤, 뒤로 몰리는 그런 암울한 사회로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저자는 이제 사장에서는 안락사가 안 되느냐 하면서 안락사와 존엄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안락사라는 것은 더 이상의 희망이 없는 환자를 본인의 희망에 따라 고통이 적은 인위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락사를 인정하는 나라는 많지는 않습니다. 아까 뭐 네덜란드라든지 벨기에, 룩셈부르크 주로 이제 어, <clears throat> 유럽 국가들이 많죠. 미국 일부 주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존엄사라는 것은 자기가 개인이 스스로 과도한 연명치료를 하지 않고 인간의 존엄을 유지하며 목숨을 끊는 행위가 바로 존엄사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더 이상 영양분을 공급하지 말아달라든지 이런 거죠. 우리나라는 어 약 한 그 십여 년 전에 세브란스 병원에 있었던 김할머니 사건이 있었죠. 그분이 어, 그분의 유족들이 더 이상 연명치료를 하지 않겠다 해서 이렇게 존엄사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어, 존엄사라는 것은 이제 돌아가실 분의 어떤 죽음의 질을 어, 남아있는 가족들이 무조건적으로 결정할 것이 아니라 그 환자의 의사가 어, 충분히 반영되는 죽음의 질을 유지하자는 것이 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도 안락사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존엄사를 인정하고 죽음의 질을 높이는데 관심을 가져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일본, 어, 네덜란드에서 안락사의 결정 조건을 보면 크게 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본인의 생명이 위독한 상태일 것. 그다음 두 번째는 타살일 것. 여기서 말하는 타살의 것은 이제 그 뭐죠, 의료진의 어떤 조력, 뭐 주, 주사를 놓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도움을 받아서 하는 거죠. 또 타살이라고 해서 뭐 목을 조르거나 이런 방법이 아니라 이렇게 어, 뭐 연명치료를 끊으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반드시 어, 이분이 어, 안락사를 해야 될 이유가 있어야 되고 자기 의사에 의해서 결정해야 될 이 조건이 됐을 때 네덜란드에서 안락사를 어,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덜란드의 안락사 실태를 보면은 어, 어, 안락사 대상 중증 환자 약 한 사천팔백 명을 대상으로 했을 때 비교를 해보니까 대부분 약 한 열 명 중 아홉 명이 주사로, 그 다음에는 뭐 약물이나 이런 걸로 해서 대부분 주사를 통해서 안락사를 이렇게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더라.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오장에서는 좋은 죽음을 위하여, 어, 그래서 좋은 죽음을 맞이하는 열 가지 지침이라는 것을 어, 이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드리면 연명치료 여부를 결정합니다. 연명치료를 받을지 안 받을지를 가족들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가 건강할 때 미리 자기가 연명치료를 받을지 안 받을지 선택하도록 한다. 두 번째는 유언장을 미리 작성함으로써 내가 죽음에 대해서 미리 생각하고, 어, 준비하는 마음을 갖자. 그리고 세 번째, 가족과 친구에게 자신의 의사를 분명히 전달하자. 아무리 내가 연명치료 여부를 미리 결정했더라도 가족들이나 친구가 알지 못하면 내가 응급상황이 됐을 때 내가 원하지 않는 연명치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미리 전달하고, 네 번째, 또 내가 갑작스럽게 쓰러졌을 때 구급차를 부를 것인지 말 것인지도 미리 이렇게 주위 사람들이 알려주라는 거죠. 그리고 고독사에 대해서 나는 어떤 입장인지 나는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보자. 그리고 여섯 번째, 마지막은 내가 집에서 죽을 것인지 아니면 시설이나 이런 데서 죽을 것인지 나의 죽음의 마지막 그 장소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노후에 내가 누구와 함께 살다가 이렇게 임종을 맞이할 것인지 고민해보자는 거죠. 그리고 사는 곳에 방문진료 의사가 있다면 아무래도 내가 죽음의 질이 높아지겠죠. 다음 죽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가 있는지, 자기 나름의 사생관, 내가 죽음에 대한 죽음은 무조건 끝이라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새로운 세상으로 내가 마무리하면서 넘어가는 어떤 삶의 어떤 여행의 새로운 또 시작이라고 보는 건지, 이런 것들을 한번 또 생각해 봐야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지금을 즐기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좋은 죽음을 맞이해야 된다. 그래서 최근에 우리나라도 뭐 죽음학회라든지 이런 곳에서 웰다잉 교육, 죽음 준비 교육을 하고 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무조건 터부시할 것이 아니라 내가 삶을 잘 마무리하고 어차피 나이가 들면은 모든 인간은 유일하게 공통적인, 어, 지금까지 예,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아니면 나이 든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나 모두 공통적으로 똑같이 평등한 것은 바로 모두가 죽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멀리할 것이 아니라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삶을 되돌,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살아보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 장 소개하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육 장에서는 어떻게 죽을지는 스스로 정하자 하면서, 어, 죽음의 질도 굉장히 행복에 많이 영향을 미치더라. 자, 그래서 세계 행복도 순위를, 어, 이천이십 년도 행복 보고서를 보니까, 어, 주로, 어, 북유럽 국가들이 보면은 뭐 핀란드, 덴마크, 스위스, 네덜란드, 노르웨이 이런 나라들이 세계 행복도가 높다. 아마 많이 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 어떠냐?
육십일 위고 일본이 육십이 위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는 경제 규모는 일본이나 우리는 세계 탑 텐 안에 들어가는데 행복도는 굉장히 낮다는 거죠. 그러면 또 세계 복지국가 순위를 보면은 어, 덴마크, 스웨덴, 프랑스, 독일, 벨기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럽 국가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일본은 지금 복지율이 이십삼 위, 그다음에 우리나라는 이십구 위. 그래서 실질적으로 복지율이 그만큼 낮다는 얘기는 그만큼, 어, 국민들의 행복도가 낮다는 얘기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복지율이 급격히 개선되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개인 스스로 자기의 노년의 삶을 질을 위해서 자신의 노후 준비가 안 돼 있다면 자신의 행복도 떨어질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꼭 죽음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지막 마무리라는 인생 후반전을 어떻게 대비할 것인지 우리가 잘 준비한다면 우리는 장수 천국이 될 수 있지만 우리가 잘 준비를 못한다면 우리도 장수 지옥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하면서 어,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아름다운 죽음 그리고 준비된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멋진 여러분들의 인생 후반전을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 이 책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